남과 북의 병사로 이제 송강호 씨랑 또 함께 만났는데 이때 좀 첫 만남에서부터 두 분이 서로 좀 허물이 없었다 그래요.
네, 근데 보통 저는 누구하고 허물이 있지 않아요. 그냥 굉장히 어떤 누구하고도 금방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래요? 시완이하고는 왜 그러신 거예요?
어, 겉으로 보면 좋아요.
<laughs> 아, 아, 형 애드립이 좋다.
별 문제 없어요. <laughs>
형이 애드립이 이거 형.
저도 여기 고정으로.
아, <laughs> 아, 정말 그 이병헌 씨에겐 수많은 명장면이 있습니다.
아, 있죠.
예, 정말 많이 있어요. 대한민국 영화에서 최고의 엔딩으로 꼽히는 장면이 하나 있거든요. 요걸 한번 예, 저희가 좀 준비를 했어요. 한번 보시죠.
아, 악마를 봐.
아, 저 너무 재밌게 봤어요.
악마를 보았다. 예.
악마를 보았다.
아, 예, 참.
아, 복수를 다 하고 나서의 어떤 이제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이 장면을 울면서 웃는 연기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웃는 감정은 아니에요.
음. 예, 예, 예.
그냥 이빨이 많이 보여서 웃는 것처럼 보이는.
아, 지금 저희 형 이거 좀 뭐 손에 꼽히는 명장면 지금 저희가 지금 몰입해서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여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어떤 장면인지.
음, 뭐 웃으면서 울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감정은 아니고요. 진짜 긴 시간을 통해서 내 애인이 처참히 살인마에 의해서 살해가 돼서 복수를 위해서 끝까지 달려가는데 진짜 처참한 복수를 나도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 상대방을 크게 다치게 하고 또 풀어주고 크게 다치게 하고 또 풀어주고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정말 잔인한 방법으로 어, 그를 죽이고 나서 복수를 끝내고 난 감정이라는 게 뭔가 끝났다, 해소가 됐다, 이제 좀 낫다가 아니라 결국 나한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음. 음. 어. 아, 맞아요. 음. 음.
아,
그렇다고 해서 죽은 애인이 다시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그것에 대한 허탈감과 상실감의 감정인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그거 참 이게 이거 표현해내기가 아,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연기의 신이라는 칭찬, 뭐 잘생겼다는 말도 뭐 또 이병헌 씨한테는 많이 뭐 어, 많은 분들이 했겠지만 이게 연기의 신이라는 칭찬은 또 어떻습니까?
음, 음.
이런 그 얘기를 들으시면.
근데 뭐 유재석 씨도 마찬가지겠지만 조세호 씨도 마찬가지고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하면 그게 예, 그게 되게 기분이
음, 기분 좋죠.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좋잖아요. 들어도 좋잖아요. 계속 들어도.
네, 네.
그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그 칭찬은 들어도 들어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앞으로도 우리 저 비에이치 형 만나면 연기의 신 많이 좀 불러주세요.
아,
네.
너무 소울 없이 또 그러지 마시고
좀 약간 진정성 있게.
<laughs> 진정성 있게 좀 해주세요.
어.
진정성 있게 좀 해주세요.
마음을 담아서.
마음들 담아서.
근데 진짜 보니까 진짜 치아가 엄청 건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조셉, 아니 타이밍이란 게 있잖아 자기야.
아니 오늘도 그렇고 아니 정말 아니 아니
아 적당한 시점. 지금 연기의 신에 이어서 지금 치아 얘기로 들어가면 자기야 이건 조금 아 예.
아니 건치의 신이기도 하시니까. 근데 진짜 이게 이게 장, 장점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또.
건치의 신은 처음 들어보는데.
아 예.
<laughs>
근데 워낙 진짜 배우로서 보셨을 때 이 치아가 또 건치인 거는 굉장히 좀 좋은.
형님 이거 교정 안 하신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예, 그러니까 와.
저는 아, 제 이빨. 아, 니 저기 뭐 건치 그만하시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만하시죠.
죄송합니다. 아니,
형이 형이 지금 뭐라 그러냐면 네, 다 제 이빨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저도 형님, 저도 이제
아, 제 이빨. 좀 많이 많이 가졌어요.
예, 제가 아, 포지션이 포지션 있어요.
아 자기야 그만해.
저도 있어가지고 지, 질문이 있다 보니까 질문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형님.
아이 예.
건치 관리법, 건치 관리법을 왜 물어봐요?
아
건치 관리법을. 거기 아들 준우도 건치인가요를 어떻게 물어보냐고 내가.
아이 그만해.
아 정말.
아 좀
아이고 저도 써 있으니까.
건치를 붙여. 아이.
형님 죄송합니다. 저도 제 돈 받고 일하는 입장이라 이게 아, 안 할 수가 없어서.
예. 아이 좀 아, 뭐 이런 칭찬은 너무 기분 좋죠.
그럼요, 그럼요.
예. 내 일에 대한 칭찬은.
어떤 건치요?
아니, <laughs> 형 건치도 복이에요. 예.
저는 저는 사실 진짜 저는 솔직히 저는 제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다시 태어난다면 이건 빈말이 아니라 이병헌 형님의 목소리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다.
예.
이, 이 목소리가 가지고 있는 신뢰감과 이 중후함이 아 너무
아 있죠. 아까 그 저 우리 아들 우리 준우도 그 목소리가 좀 역할을 했을 거예요.
예.
예, 딱 그냥 간결하게 진짜야. <laughs> 아니 그
원래 원래 타고나신 거죠 목소리는?
그건 뭐 우리는 안 타고나니? 아 미안합니다 형.
아니
저도 아 모르게 좀 화가 나가지고.
아니 예를 들면 조금 예를 들면은 이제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톤을 좀 연습하신 걸 수도
아 저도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실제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있고, 어, 예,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있어요?
그래서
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톤은 이건 뭐 어떻게 연습한다고 되는 톤이 아니에요.
저는 근데 목소리가 어릴 적부터 약간 좀 굵은 편이긴 했어요.
아, 예.
어, 아, 중저음에 그죠? 예. 그래서 My Way가 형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 아니 그 저 우리 이병헌 씨가 일 인 이 역을 했던 영화 요거 아마 아시고, 아 이것도 참 재밌게. 그러니까 아 내가 병헌 형 여, 영화를 많이 봤네.
아, 광해, 광해.
아, 이제 광해, 광해. 아.
예.
하필 이 장면.
요게 매화틀, 그죠, 그죠.
네. <laughs>
<laughs> 당장 좀 가지고 오시오.
나가라니까. 저런 순간 아시죠?
예.
아.
나 똥 싸라니까 나가라고 빨리. 땀나고.
예. <laughs> 아, 저런 게 진짜 디테일이. 어휴, 어휴. <laughs>
아.
아, 아,
근데 실제로 고증을 통해서 저걸 찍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와, 진짜 어떻게?
아, 근데 그 디테일이, 예, 아까 형님이 얘기하셨지만, 어휴, 이런 거.
예. 예.
아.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제 연기예요.
아, 맞습니다. 예.
고증의 얘기가 아니고
<laughs> 아, 조셉.
이제 그 이야기 하고 나서 이제 연기로 좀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오, 저는 어떤 상상을 하시면서 이렇게
어.
저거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경험들 많이 했어요.
많죠. 그때 그럼 그냥 진짜 그럴 때 좀 긴급한 상황에 대처 방법 있으십니까 혹시?
아, 맞나요, 맞나요. <laughs>
저는 여기를 때려요. 이렇게 주먹으로.
자기야, 자기야.
아, 진짜로 약간 날카로운데.
아니, 지금 자기야. 아니, 지금 형 지금 연기 지금 얘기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사람마다 진짜 나, 저는 예전에 너무 심해서 배를 때린 적이 있어요.
<laughs> 여기 남은 거 지금. 에?
멈추라고.
<laughs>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뒤꿈치로 여기를 계속 누른다거나, 아니 이게 방법이 다 있어요, 서로가.
아,
뭐 각자의 나름대로의 방법이 있겠죠.
예, 알겠죠.
네.
이게 이제 내부자들 또, 아, 요것도 한때, 한때 유행했죠.
아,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예.
예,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요거 애드립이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건 애드립이었어요.
아.
우리 그냥 같이 떠날래? 복수 그런 거 재미없잖아. 몰디브 같은 데 가서 나랑 모히또나 한잔 하자, 예전처럼.
나는 저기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리허설 때 했었어요. 그냥 장난으로. 그랬더니 다 스태프들과 감독님이 막 너무 재밌어하는 거여서 감독님 저 이거 장난으로 한 건데 이따가 슛 갈 때도 이렇게 할까요? 그랬더니 저 너무 좋은데요? 그렇게 말씀하셔서 나는 일부러 스태프들이 어떻게 반응하나 보려고 리허설 때 그냥 그렇게 장난친 거였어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여지는 그 상황이라는 건 되게 극단적인 것들이 많아요. 그 상황도 그렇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캐릭터 자체가 되게 나랑 다른 어떤 정말 특이한 캐릭터를 내가 연기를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는 정말 고민이 많이 되기도 하고 여전히 상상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일단 먼저 내가 그 캐릭터에 설득을 당해야 관객들을 설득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내 자신을 설득시키는 데까지의 고민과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내 자신이 설득이 안 되면 관객들은 절대로 설득을 못 시켜요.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아, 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김혜자 선생님하고 찍었던 그 명장면이 있었잖아요. 그 김혜자 선생님이 집에서 돌아가시고 엄마 엄마 하면서 뒤에서 이렇게 어, 전 그거 보고 엄청 오열했어요, 진짜.
네.
오열했죠, 오열했어요.
오열했어요, 진짜.
예.
저도.
눈물이 날 때면 그대 뒤를 돌아보면 돼요. 쓸쓸.
그러니까 그 마지막 회를 모든 스태프과 배우 그리고 감독님, 작가분하고 모두가 극장을 어, 대여를 해서 거기에서 어, 송출을 받아서 마지막 회를
아.
어, 예, 예.
같이 보게 됐어요. 저는 사실은 집에서 혼자서 마지막 회니까 또 제일 중요한 회니까 집에서 혼자 감상하면서 보려고 있었는데 오래간만에 스태프들과 배우들 다 같이 작가 선생님하고 다 같이 만난다니까 좋기도 하지만 아 오늘은 내가 마지막 회를 즐길 수는 없겠구나.
음. 어.
왜냐면 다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옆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뭐 그 감정에 이입도 잘 안 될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웬걸요 막 제가 너무 창피하게 거기서 너무 울어가지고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어떡하지? 그래서 아는 척 하려고 뒤로, 뒤로 이렇게 쭉 가서 막 이렇게 닦고 이렇게 보고 그러다가 혹시나 하고 이렇게 옆을 봤어요.
음.
작가 선생님은 오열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눈물을 막 이렇게 흘리시는 거예요.
아, 너무 너무 슬펐어요. 왜냐면 그 아들이 엄마한테 그렇게 살갑지가 않았는데.
아, 참.